조직스토킹의 어둠, 가족이 만든 위험이 당신의 안전을 위협한다. 조직스토킹의 어둠, 가족이 만든 위험이 당신의 안전을 위협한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보이지 않는 그물망으로 특정 개인을 만연히 괴롭히기 위해 여러 사람들이 협력하는 행동을 일컫습니다. 이 경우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언사와 조롱은 사회 전반에 퍼져 있으며 보통은 주변 이웃 지나가는 행인 심지어 외국인까지 포함됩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죽어 같은 모욕적인 말을 속삭이거나 웃음을 터뜨리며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스토킹을 넘어 사회적 통제의 일환으로 볼 수 있으며 가해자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등 매우 정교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며 결과적으로 삶의 질이 심각하게 저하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 부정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괴롭힘의 대상이 아닙니다. 이들은 주변의 적대적인 환경으로 인해 심각한 심리적 영향을 겪으며 불안감과 우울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스트레스는 신체적 영향으로 이어지며 면역 시스템 약화, 체중 증가 또는 감소 그리고 장기적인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이 경우 심리적 트라우마와 함께 끊임없는 공포가 생활 전반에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적은 수의 사람들이 이 문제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감시와 조종, 누가 이들을 이끄는가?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다는 점은 강력히 주장해야 합니다. 피해자만이 아니라 가해자들도 사실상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아 행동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러한 조작은 이미 사회 전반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